얼마 전에 이제 유나이티드 팬들한테 굉장히 좀 기쁜 소식이 나왔는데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맨유 잔류를 확정지었다. 알힐랄의 이적 제안에도 불구하고 맨유에 남기를 선택한 브루노 페르난데스. 세상에, 야 진짜 이거는 제가 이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알힐랄의 제안이 어마무시했거든요. 인간적으로 브루노가 떠난다고 해도 충분히 납득이 될 만한 그런 이적 제안이었어요. 브루노는 알힐랄의 제의를 거절하고 맨유를 선택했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사우디 클럽으로부터 수익성 있는 제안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맨유에 남기로 한 자신의 결정에 대해 행복하다고 말했다. 이 수익성 있는 제안이라는 게 무슨 소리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조금 빠르게 복기를 하자면은 알힐랄이 브루노한테 제안한 금액은 연봉 2,500만 유로, 한화 약 390억 원의 4년 계약이었습니다. 이는 현재 급여의 3배에 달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알힐랄은 유나이티드의 8천만 파운드, 1억 파운드 얘기도 있었고 이 금액을 지불할 의사도 있었는데 기사에서 얘기한 거는 연봉의 3배가 맞아요. 근데 이 3배를 우리가 조금 자세히 봐야 되는 게 실질적인 금액은 그 3배 이상이었습니다. 지금 브루노가 맨유에서 받고 있는 금액이 20에서 30만 파운드 사이 어딘가의 주급을 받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한화로는 한 3억에서 5억 중반 이 사이 어딘가죠. 근데 문제는 잉글랜드 구단에서 지금 뛰고 있기 때문에 계좌에 들어오는 거는 세금을 뗀 그 절반이다. 그렇게 되면은 브루노가 실질적으로 가져가는 급여는 일주일에 주급 15만 파운드 언저리일 것이다. 한화로는 한 2억 8천만 원대죠. 근데 우리가 그 실질적으로 봐야 된다는 게 무슨 소리냐? 알힐랄은 세금을 떼지 않고 급여를 땡으로 주려고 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리야드로 와서 알힐랄을 위해 뛴다면 주급 70만 파운드를 세금 없이 지급하겠다. 물론 조건이 있었어요. 사우디아라비아에 머물고 영국 밖에서 2년 동안 체류할 경우 브루노가 나중에 영국으로 돌아오지 않는 한 그 급여는 모든 세금이 면제됐습니다. 간단히 얘기해서 그러면은 브루노가 제시받는 급여는 3배가 아니었죠. 현재 맨유 주급이 30만 파운드, 여기서 세금을 떼면은 실질적으로 통장에 꽂히는 금액이 그 절반인 15만 파운드 언저리. 반면에 알힐랄에서 제시한 금액, 물론 이런 조건부는 있었지만은 세금 없이 주급 70만 파운드였습니다. 그러면 얼마예요? 15만 파운드랑 70만 파운드, 실질적으로는 5배 차이였죠. 전에도 얘기했지만 아무리 뭐 충성심이 있다고 해도 인간적으로 봤을 때 사람이라면 15만 파운드랑 70만 파운드의 주급 차이는 야, 이거는 갈등이 될 수밖에 없죠. 연봉도 아니고 주급이 일주일에 내 통장에 꽂히는 금액이 이렇게 5배 차이가 나면은 와, 이건 뭐 팀에 대한 충성심이 있다고 한들 또 그 사랑이 아무리 깊다고 한들 정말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데, 하지만 브루노는 이 5배 연봉을 거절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남기를 선택했습니다. 주급 13억을 거절하고 맨유에 남은 남자. 그러면서 최근에 브루노 페르난데스 본인이 왜 맨유에 내가 남기로 했느냐 이거에 대해서 그 뒷이야기 사정들을 좀 밝혔어요. 기자가 막 물어봅니다. 브루노한테 이제 맨유에 남기로 한 선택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브루노가 그제서야 대답을 해요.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이제는 대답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묻지 말아주세요. 그런 가능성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한 달 전에 알힐랄의 회장님이 저에게 직접 전화를 해서 제안을 하셨어요. 그 이후로 저는 미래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아모림 얘기가 곧바로 나왔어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남기로 한 이유? 아모림이 정말 브루노를 지독하게 설득을 했다. 뭐라 얘기를 했느냐? 제가 언제나 말했듯이 저는 만약 맨유가 그러기를 원한다면 떠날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후벵 아모림 감독님과 대화를 나눴는데 그는 제가 귀찮을 정도로 알힐랄로 가지 말라고 엄청나게 얘기했습니다. 구단에서도 저를 팔 생각이 없다고 오직 제가 원할 때만 그렇게 하겠다고 말해주셨습니다. 그 예전에도 이제 브루노가 다른 팀들이랑 링크가 났을 때 나왔던 얘기가 뭐였냐면은, 아, 팀이 그러라고 하면은 저는 떠나겠습니다. 팀이 현금화가 필요하다. 나를 팔아서 뭐 돈을 챙기겠다. 얘기를 한다면은 저는 언제든지 떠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했었는데 그 얘기를 똑같이 얘기를 하는 거죠. 이번 알힐랄과의 링크 때도 만약에 팀이 원한다면, 구단이 원했다면은 저는 떠날 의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하는 기간 동안 누가 자기를 귀찮을 정도로 설득을 했냐. 아모림이 미친 듯이 자기를 설득을 했다. 물론 아모림이 그 이전에도 뭐 기자회견이나 뭐 인터뷰 장면이나 이럴 때 브루노에 대한 질문들을 받았을 때 브루노가 안 떠날 것 같다. 나는 그가 여기 있을 것 같다. 그와 함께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지만은 그 인터뷰의 뒷면에 선수 개인 간의 관계에 있어서 아모림이 브루노가 귀찮을 정도로 알힐랄로 가지 말라고 엄청나게 설득을 했다는 거죠. 또 브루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알힐랄 이적은 어쩌면 우리 가족한테도 좋은 일이었을 것 같아요. 아모림이 그렇게 설득을 한 다음에 제 아내, 가족들과 상의를 했어요. 그녀는 제 커리어의 목표가 무엇인지 물었죠. 알힐랄 이적은 가족 차원에서도 쉬운 결정이었을 수 있었습니다. 거기엔 주앙 칸셀루도 있었고 우리 아이들도 국가대표팀에서 칸셀루와 자주 놀곤 했거든요. 우린 굉장히 친한 사이였습니다. 이미 그쪽 클럽에 내가 아는 사람도 있었고 우리 가족들도 그곳에서 편안함을 느낄 만한 환경이 어느 정도 되어 있었다. 하지만 브루노는 맨유에 남기를 선택했습니다. 왜? 아직도 최고 레벨의 경기에서 축구를 하고 싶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여전히 최고 수준에서 뛰고 싶고 큰 경쟁 속에서 축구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그럴 능력이 있다고 느껴요. 브루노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행복하다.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계속 행복하고 싶어요. 좋든 나쁘든 저는 아직도 이 스포츠에 대한 열정이 넘칩니다. 이게 제가 축구를 보는 방식, 제 삶을 보는 방식, 제 미래를 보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 결정에 대해 행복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최근에 유나이티드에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좋은 일들이 연달아서 나오는 것 같아요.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은 얼마 전에 마테우스 쿠냐 영입 오피셜이 떴고요. 음뵈모도 맨유행을 결정했다고 이런 얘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잔류를 확정지었죠. 야, 사실 지난 시즌 끝날 때까지만 해도 뭐 리그 순위도 그렇고 유로파리그 우승 실패도 그렇고 다음 시즌에 어떡하려고 그러나, 아 이거 이적 시장 진짜 큰일 났다, 뭐 제대로 된 선수 영입할 수나 있나, 왜냐면 챔스도 못 나오고 유럽 대항전도 없는 팀인데, 이런 걱정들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좀 좋은 소식들이 계속 들려온다는 거, 이거는 정말 예상 밖이었고 또 그 예상 밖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크게 기쁨을 느낄 만한 그런 소식들이었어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이제 잔류를 확정 지었는데 아마 이렇게 되면 다음 시즌엔 이쪽 자리에 나올 가능성들이 더 높겠죠. 물론 이제 직전 시즌에도 이 2선 자리에 나오긴 했었지만은 상황에 따라서 3선 자리에도 꽤 많이 나왔었습니다. 뭐 마운트, 아마드 디알로 이렇게 선수들 복귀하면서 세우고 브루노는 그 아래로 빠져있는 경우들이 더 많았어요. 그래서 쿠냐는 오피셜이 났고 그러면서 이 왼쪽 10번 자리 여기에 배치가 될 것 같고요. 음뵈모는 지금 뭐 대화 중이니까 아직 확정은 아닌데 음뵈모까지 온다고 하면은 이 자리에 음뵈모가 서게 되겠죠. 그러면서 공격적으로 할 때는 아마드 디알로를 이 오른쪽 윙백으로 쓸 것 같고, 그러면서 다음 시즌의 유나이티드의 그런 플레이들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되냐? 우선 아모림의 시스템에서 양쪽 윙백들 12번, 11번 공간 이렇게 전진하고요. 그러면서 백 쓰리는 뒤에서 받쳐주고 이 3선 선수들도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상대 박스를 둘러싸는 3-2-4-1 시스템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아모림의 시스템에서 최근에 보여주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 한쪽 스토퍼와 공격 가담해서 어느 한쪽 지역에 과부하를 일으키는 시스템. 그래서 후방에는 실질적으로 back two가 남고 뭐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한쪽 스토퍼, 한쪽 공간의 과부하, 반대쪽 공간의 넓은 공간 아이솔레이션. 이런 기본적인 시스템이 갖춰지죠. 근데 브루노 페르난데스 같은 경우에 3선으로 나왔을 때도 그냥 단순하게 이제 후방 조율만 만든 선수가 아니죠. 그런 역할은 뭐 뒤에 있는 카세미루나 우가르테 이런 6번 선수들이 비교적 후방에 남고요. 다른 쪽 3선인 브루노 페르난데스 같은 경우는 공격 상황 때 높이 올라가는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box to box 미드필더 그런 플레이. 맨 아래에서 playmaking 조율을 맡기도 하고 또 위로 올라갈 때는 박스 타격 가까운 느낌을 보여주기도 하는 선수. 이 굉장히 활동적인 역할을 브루노가 이 나이에도 충분히 수행을 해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기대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다음 시즌의 맨유는 한쪽 윙백, 올라가는 한쪽 스토퍼, 위에 있는 2선, 뭐 마테우스 쿠냐가 되겠죠. 그리고 전진하는 3선 자원. 이 왼쪽에서의 링크 플레이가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올라가는 뭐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나 이런 한쪽 스토퍼 위에 올라갔을 때 playmaking을 많이 보여줬었죠. 좋은 패스를 뿌리거나 킬 패스를 찔러주거나 좋은 크로스를 올려주거나 이런 장면들도 있었고, 측면 넓게 벌리는 윙백, 물론 아직은 뭐 도르구 같은 경우에 개발해야 될 부분들이 많긴 하지만 이런 부분들도 차차 개발한다면은 공격력 측면에서 좀 더 써먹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영입된 마테우스 쿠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playmaking을 할 수도 있고 본인이 직접 캐리해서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골 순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본인이 기회를 잡았을 때는 이거를 직접 마무리할 수도 있는 이런 유형의 선수죠. 여기에 플러스로 이번에 잔류하기로 한 선수 브루노 페르난데스, 넓게 넓게 뛰면서 많은 활동량 가져가주고 위쪽에서 창조적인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플레이메이커, 그리고 아직도 뭔가 기회가 났을 때 득점을 보여줄 수도 있는, 자주 언급은 안 되는데 프리미어리그에서 맨유가 득점력이 되게 안 좋았잖아요. 그 득점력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팀 내 득점 1위가 이 선수 브루노 페르난데스였습니다. 아직도 파이널 서드 올라갔을 때 보여줄 수 있는 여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선수죠. 그래서 이렇게 왼쪽 공간 같은 경우는 쿠냐랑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공존하고요. 여기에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까지 추가되면서 뭔가 playmaking 측면에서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들이 이 공간에 모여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오른쪽 같은 경우는 얘기가 많이 달라요. 이 왼쪽 지역에 이런 playmaking 가능한 선수들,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마테우스 쿠냐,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 선수들이 공존해서 뭔가 변수를 만들어낸다고 한다면 오른쪽 지역엔 음뵈모랑 아마드 디알로가 공존을 하죠. 이 선수들은 좀 더 직접적으로 박스 타격을 노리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뵈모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리그 20골, 아마드 디알로 같은 경우에도 뭐 득점 자체는 뭐 그렇게까지 많이 하진 않았지만 뭐 부상도 있었기 때문에 리그 8골. 그럼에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거의 유일하게 볼을 잡았을 때 on the ball 능력으로 변수를 만들어내는 그런 크랙적인 플레이를 보여준 선수였죠. 이 두 선수가 이렇게 공존하는 오른쪽 공간 같은 경우에 이 왼쪽 공간보다 보다 직접적으로 상대 골문을 타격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음 시즌 맨유는 이 왼쪽 공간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오른쪽 공간에서 피니쉬를 노리는 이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왼쪽에는 playmaking이 가능한 선수들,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마테우스 쿠냐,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런 선수들이 모여있고, 반대로 오른쪽 공간에는 이거를 직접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선수들을 의도적으로 따로따로 배치할 수 있다. 이러면서 왼쪽과 오른쪽의 선수들 유형을 아모림이 다르게 배치하면서 의도적으로 언밸런스하게 시스템을 구사할 수 있다. 이 시스템이 되는 거는 물론 이제 왼쪽에 쿠냐, 오른쪽에 음뵈모 이런 선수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가능하게 되는 것도 있지만은 그 사이에 중앙을 잡아줄 이 가운데 8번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 선수가 이 왼쪽과 오른쪽의 언밸런스함, 이거를 연결해줄 연결고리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음 시즌의 맨유 경기를 보면은 왼쪽에서 상대를 끌어들이고 이거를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오른쪽으로 연결해주는 이런 그림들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개인적인 욕심을 하나만 더 얘기를 하자면 이 시스템이 작동이 되면은 좋은 점이 뭐예요? 왼쪽에는 playmaking 가능한 선수들이 많이 모여있어서 패스워크가 제대로 돌아가고 상대는 이 공간으로 끌려 나오고, 오른쪽에는 넓은 공간을 차지했을 때 상대 골문을 직접적으로 노릴 수 있는 선수들이 배치되면서 위협적인 플레이들을 보여줄 수 있고, 이렇게 되면 상대 수비의 진영 자체가 좌우로 많이 벌어질 겁니다. 그러면 누가 더 이전보다 좀 더 자유를 얻어요? 가운데 9번 스트라이커가 조금 더 편안한 상황에 놓일 수 있게 되겠죠. 이 상황을 확실하게 마무리해 줄 수 있는 좋은 득점력을 가진 9번, 이것만 갖춰지게 된다면은 제가 볼 때는 맨유의 득점력이나 이런 부분들은 확실하게 이전 시즌보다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9번에 대한 거, 이거는 제 개인적인 욕심이 하나 더 될 것 같아요. 왼쪽에서의 playmaking, 오른쪽에서의 직접 타격, 그리고 벌어진 상대 수비들 사이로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9번 스트라이커. 예전에 브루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그저 세계 최고의 클럽 중 하나, 세계 최고의 리그에서 꿈을 이루고 있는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일 뿐입니다. 제가 더 이상 뭘 더 바랄 수 있겠어요. 그래서 맨유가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함께 다시 한번 비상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